우리 또 눕방에서는 나오신 분들이 직접 에이에스엠알을 만들어서 들려드리고 있대요. 네, 저희도 어떤 소리를 만들어 볼까 고민을 하다가 우리 수빈이가 하나 골랐죠?
네, 맞아요. 영화 나니아 연대기에 나오면서 유명해진 Turkish delight 소리입니다.
아, 턱받침 귀여워.
옥수수 전분과 설탕이 주 재료인 터키시 젤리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귀여워, 어떡해.
음.
터키에서는 로쿰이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수빈아 너 진짜 귀엽다.
그래서 네, 엄청 단맛이 나면서 또 식감은 젤리보다 덜, 더 달라붙는 느낌이고 떡보다는 덜 끈적거리고 하는데 요새 ASMR 영상에서 자주 등, 등장한다고 해서 저희도
진짜 귀엽다.
음.
준비해봤습니다.
오호, 그렇구만요.
귀여워요.
지금 바로 네.
그럼 바로 한번 들려볼까요? 네.
들려, 들려주세요.
가보시죠. 네.
자, 저희는 한번 쉿 하는 시간을 가지고.
또 여기 또 우리 영상 자주 보는 세 명.
빅톤의 에이에스엠알 Turkish Delight 소리입니다. 사운드, 사운드,
굉장히 맛있을 것 같은데요.
사운드. Oh yeah. Oh yeah.
좀 주세요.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먹어볼게요. 근데 우리 골라준 수빈이도 하나 줄까요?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수빈이가 먼저 먹어봐요. 저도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어때요? 너무 맛있어. 저도 Turkish Delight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달고 입에 짝짝 달라붙는 게 한 박스 사 먹고 싶네요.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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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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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두가, 호두가 목이 걸렸어요. 죄송합니다. 이번엔 병찬이 사운드. 죄송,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많이 놀라셨죠? 많이 놀라셨죠? 많이, 많이 놀라셨죠? 죄송합니다.
미안해요. 너무 웃겨서.
Oh yeah. So, so delicious.
It's very delicious.
Jelly.
Um.
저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아,
음.
진짜 정말 죄송해요. 저희 멤버들이 에이에스엠알은 익숙하지 않아서 아직은. 네. 네, 지금까지 세준, 병찬, 한세가 들려드린 빅톤의 에이에스엠알이었습니다.
아, 우리 우리 아, 다시 진지하고 우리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아, 힘들어. 나 힘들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에이에스엠알 이렇게 재밌는 거였어?
아.
지금 반응이 엄청나요.
아, 저, 아, 더 죽을 뻔했어.
아, 아, 더, 아, 지금 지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 아
네.
제 댓글 댓글 첫 번째.
여러분들, 네, 저 댓글 읽어주시죠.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오디오 감독님이 제일 궁금해요.
아, 웃고 계세요. 지금 웃고 있어요.
이걸 이걸 계속 듣고 계셨을 거 아니에요. 이 야밤에.
<laughs> 야바.
댓글 읽어주세요. 댓글.
자, 댓글에 도한세 숨 쉬는 거 가르치라고. 아, 어떻게 쉬었길래 그래요?
모르겠어요. 제가 숨소리가 거친가 봐요.
역시! 역시 도한세!
뭐라고? 숨소리가 거친 것 같아. 아, 한세 빼고 다 웃긴데 자기만 안 웃는다고.
자기만 안 웃어. 너무 진지해, 자기.
아, 이거 뭐 그냥
아, 오늘 이렇게 오, 오랜만에 이렇게 웃은 거 처음이야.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아, 힘들다.
네, 계속 읽어주세요.
네, 그리고 댓글 하나가 더 있는데, 와, 도한세 나중에 혼자 에이에스엠알 영상 올려줘라.
아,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너, 나 진짜, 아니, 나 진짜
진짜 재밌어, 이거. 아,
아,
아까 이게 몰래 수빈이가 몇 개 빼서 저희 먹으라고 줬는데 먹다가 한 여섯 번 정도 뱉을 뻔했어요.
아 너무 웃기다. 아,
진짜, 진짜, 진짜 이 힘으로 꾹꾹 눌렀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너무 재밌. 아, 에이에스엠알 이렇게 재밌는 거였어?
어우.
아, 근데 난 그 마지막에 그게 너무 웃겼어. 그
나, 나 무슨, 아, 진짜.
그리고 마이크를, 마이크를 이렇게 잡았어요. 이렇게 한세가.
아, 진짜.
<laughs> 마이크, 노래방 마이크.
아,
아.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진짜?
아.
아, 데, 네, 댓글에 우리 재우려면은 다음엔 한세 빼고 오라고.
아, 댓글 또 하나 더 왔어요. 네.
아.